본문 이. 야, 내가 아까 본문 일에서 <laughs> 동화 권혁승이라고 했니? 금성 최인철입니다. 금성 최인철. 말이 헛나갔나봐. 자, whenever it was time. 자, whenever는 뭐뭐 할 때마다 이런 뜻이 있어요. 뭐뭐 할 때마다. 자, it was time. 때가 될 때마다 뭐 할 때? 이 to부정사가 얘를 이렇게 꾸며줘서 to부정사 할 때야. to부정사 할 때. 그 다음에 get ready for는 뭐뭐를 준비하다 이런 뜻이 있어. 뭐뭐를 준비하다. 자, 뭐를 준비할 때? A new school year. 새 학기를, 새 학기를 준비할 때가 될 때마다, 될 때마다 I was nervous. 나는 긴장을 했대. About making new friends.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것에 대해서 긴장을 했습니다. I try to make some friends. Try는 뒤에 to부정사가 나와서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to부정사 하려고 노력하다. Try to. 나는 몇몇 친구들을 사귀려고 노력을 했대. In my first year of high school. 고딩 first year, 일 학년 때. But 하지만 it wasn't easy. 쉽지 않았대. 친구를 사귀기가 쉽지 않았대. Because 왜냐하면은 because는 접속사이죠. 그럼 뒤에 뭐가 나와야 돼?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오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나는 듣거나 말할 수 없었기 때문이었다. 그래. 자, in order to. In order to는 뭐뭐하기 위해서 이런 뜻이 있어요. In order to 부정사는 뭐뭐하기 위해서 이런 뜻이 있죠. 자, communicate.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I needed someone. 나는 누군가가 필요했대. 난 누군가가 필요했어. 뭐 할? to부정사 할 누군가야. 꾸며주는 거야. 형용사 역할하는 거지. To speak sign language. Sign language, 수화라고 하죠. 수화를 말할, 말해줄, 말할 누군가를 필요로 했고, or 또는 지금 병렬인데 얘가 지금 이렇게 병렬이야. 요렇게, 요렇게. 또는 writing, 글쓰기를 이용합니다. 그러니까 수화를 하려면 같이 수화해줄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아니면 글을 써서 이렇게 전달을 한다는 얘기인 거지. Communicate, 의사소통하기 위해서. 자, as not many people would do that. 여기서 이 as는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입니다. 뭐뭐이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not many잖아. 그럼 부정을 해야 되겠지? 많은 학생들이 would do that. 그것을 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않았기 때문에. 뭐? 수화를 이용하거나 이 that, do that, 이 that은 뭘 가리켜? 수화를 하거나 쪽지, 이렇게 글, 글을 써서 이렇게 의사 소통하는 거 안 하려고 하지 사실은 좀 귀찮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잖아.
많은 학생들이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I was usually alone. 나는 보통은 학교에서 alone, 혼자 있었습니다. 말할 상대가 없으니까. My second year in high school. 나의 고딩 이 학년 시절은 was somewhat different. 다소 달랐다. Though. 여기서 though는 부사야, 부사. 그러나, 하지만 이런 뜻이 있어요. though가 똑같이 생긴 접속사가 있잖아. 그럼 though가 접속사가 되려면 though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though는 그러나, 하지만 이라는 부사야. 하지만 이 학년은 좀 달랐대. It all started. 그것은 모두 시작되었대. When? 뭐 했을 때? 민주가 sat next to me. 내 옆에 앉았을 때. On, 언제? The first day of school. 학교 그 첫날에. 날, 날, day, 날 앞에는 전치사 on을 붙입니다. My heart leapt. 나의 심장이 leapt, 뛰었습니다. When she asked. 민주가 물어보았을 때 뭐를? 자, if절이 어디까지 묶이냐면은 여기까지 이렇게 묶이는 거야. 지금 이 if절은 ask라는 동사에 뭘로 쓰였다? 목적어로 쓰이는 겁니다. 이 if절은 ask에 뭘로 쓰였다? 목적어로 쓰여. if절이 목적어로 쓰일 때는 명사절이라고 해서 해석이 뭐뭐인지 이렇게 해석이 돼. if절인지 물어보았습니다. 뭐인지. She could sit. 앉을 수 있는지 next to me. 내 옆에 앉아도 되냐고 물어본 거야. Because 왜냐하면은 자, 얘는 다시 또 이제 접속사가 나오는 건데 이거는 뭐에 대한 이유야? 내 심장이 뛴 이유지. 민주가 나한테 옆에 앉아도 되냐고 물어봤을 때. 왜냐하면은 everyone, 모든 사람들이 had told me, 나에게 about her kindness, 민주의 친절함에 대해서 말해 줬었기 때문이다. 자, had 피피는 우리가 과거 완료 시제라고 불러. 과거 완료 시제는 언제 쓰냐면은 과거보다 더 과거에 일어난 일, 과거보다 더 먼저 일어난 일일 때 과거 완료를 쓴다. 아, 과거 완료는 더 과거다. 과거보다 더 먼저 일어난 일이다. 그 이전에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민주의 친절함에 대해서 얘기했기 때문에 어 뭐야? 그러니까 민주가 완전 인싸인가 봐, 인싸. 핫 핵인싸. 어? 그러니까 아니 이 핵인싸가 내 옆에 앉아도 되냐고 물어보다니 오 너무 좋은데? 이런 거지 지금. 자, instead of judging me by my disability. 자, instead of는 뭐뭐 대신에 이런 뜻이 있죠. 뭐뭐 대신에 라는 전치사입니다. 이런 전치사야. 자, 뭐 하는 것 대신에. 전치사니까 뒤에 당연히 뭐? ing 동명사가 나온 거야. Judging me. 나를 판단하는 것 대신에 뭐에 의해서? By my disability. 나의 장애를 가지고 나를 판단하는 것 대신에 she accepted me. 그녀는 나를 인정해 주었대. 받아들였대. For who I was. 이 who I was도 관용적인 표현이야. 있는 그대로의 나 이런 표현이야. 나 자신의 모습, 있는 그대로의 나 이런 뜻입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 Who I was. 과거니까 was를 쓴 거야. 현재면 who I am이 되겠지. Who I am. 있는 그대로의 나. 과거니까 who I was. And just like that. 그리고 just like that. 그렇게 we became the best friends. 우리는 베프가 되었대. In our school. 학교에서. Thanks to her. Thanks to는 전치사로 쓰이고 뭐뭐 덕분에 이런 뜻이 있습니다. Thanks to는 하나의 전치사입니다. 그녀 덕분에. I became more open-minded. 나는 더 열린 마음을 갖게 되었고 and 그리고 made some other close friends. 몇몇 다른 친한 친구들을 사귈 수 있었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병렬이겠지. 과거 동사 and 과거 동사. Then one day, 그러던 어느 날 민주가 gave me a note. 나에게 쪽지를 주었습니다. gave는 사형식이야, 사형식. 그래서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이야. 항상 간목에게 직목을 이렇게 됩니다. 나에게 쪽지를 주었습니다. It said, 쪽지는 적혀 있었대. say가 적혀 있다 이런 뜻이 있으니까 그 쪽지는 적혀 있었대. 뭐라고 적혀 있었느냐? If we learn, 만약 우리가 배운다면, 일단 learn은 동사야. 그럼 뒤에 목적어가 필요한데 지금 목적어가 뭐가 나왔냐면은 이 how to 부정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자, how to 원형이 이렇게 나오잖아. How to 원형이 나오면 얘가 뭐뭐 하는 방법 이런 뜻이 있어. 뭐뭐 하는 방법. to 부정사하는 방법. How to 부정사는 to 부정사는 방법이야. 이 to 부정사는 방법이 learn이라는 동사에 뭘로 쓰인다? 목적어로 쓰이는 겁니다. 알겠죠? Learn how to 부정사야. 뭐뭐 하는 방법이니까. 만약 우리가 배운다면 뭐를? How to use sign language. 수화를 이용하는 방법을 만일 우리가 배운다면 we will be able to talk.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을 거야. With each other. 서로 서로 함께 이야기할 수 있을 거야. Why don't you teach us? Why don't you 원형 이렇게 나오잖아. Why don't you 원형 하면 뭐뭐 하는 게 어때? 뭐뭐 하는 게 어때? 이렇게 되는 겁니다. Why don't you 원형 하면 야, 뭐뭐 해보는 게 어때? Why don't you teach us? 우리한테 좀 가르쳐 주는 게 어때? 좀 가르쳐 주지 않을래? 이런 뉘앙스인 겁니다. I was shocked. 나는 충격을 받았대. 비동사 뒤에 지금 ed가 나왔잖아. 얘는 피피가 나와야 되는 이유는 수동이기 때문에 그래. 왜냐면은 이 shock는 충격을 주다라는 뜻이야. 그럼 내가 충격을 준 거야, 받은 거야? 받은 거지? 그래서 I was shocked가 나와야 돼. And 그리고 deeply 아주 매우 얘도 피피야. 왜냐면은 이 터치가 여기서 만지다가 아니라 감동시키다 이런 뜻이 있어. 근데 병렬로 지금 이어지는 거잖아. I was shocked and touched잖아. 그럼 마찬가지로 내가 감동시킨 거야, 감동받은 거야? 감동받은 거지? 그래서 수동의 피피가 나와야 되는 거야. You're shocked and touched. 잘 보세요. 터치는 감동시키다. 그러니까 내가 감동받은 거니까 touched가 나와야지, 수동의 피피. Because 왜냐면은 it was the first time. 그것이 처음이었대. 어떤 처음? 여기에 관계부사 when이 생략이 돼 있어. 어떤 처음? 그래서 someone 누군가, 어떤 누군가. other than은 뭐뭐를 제외한 이런 뜻이 있어. 뭐뭐를 제외한. 그러니까 other than이 하나의 전치사처럼 쓰여. 자, other than 묶어볼게. Other than people in my family. 내 가족에 있는, 내 가족에 있는 사람들을 제외한 누군가가 원했었던 뭐를? want는 뒤에 이렇게 to부정사가 목적으로 나오지? Wanted to learn my way of communication. 나의 의사소통의 방식을 배우기를 원했었던, 여기까지 이렇게 묶겠죠? 여기까지 이렇게 묶여서 얘를 꾸며주는 겁니다. 자, 그것이 처음이었다. 어떤 처음? 내 가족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제외한 누군가가 나의 의사소통 방식을 배우기를 원했었던 최초였다. 였기 때문에, 접속사 때문에 나는 굉장히 충격을 받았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Other than 뭐뭐를 제외한, 그러니까 전치사야. 이게 except랑 거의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Other than은 except 전치사랑 똑같아. 이렇게 except 명사가 나오는 것처럼 other than 명사가 나오는 겁니다. 이 마지막 문장 별표 오조 오억 개 치십시오. 너무나 중요한 문장, 시험에 내기 아주 좋겠다. 자, 이렇게 해서 금성 최인철이야. 금성 최인철 본문 이 마감.